문제. X가 0보다 클 때 자연수 n에 대해서 fnx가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f1x는 로그 2x죠. 뭐 이건 알려준 거야 그냥. 그죠? 변형할 게 없고. 얘는 얘랑 같대. 그러면 나의 조건 때문에 우리가 이제 f2의 x, f3의 x, f4의 x 이런 식으로 우리가 계산할 수가 있겠지. 연관성을 찾으면. 그러면 n에다 1 집어넣기 때문에 f1의 x 세제곱 더하기 f1의 x가 됐겠죠. 맞아 안 맞아? 식으로 쓰면. 근데 f1x가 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x 세제곱을 집어넣었을 거 아니야. 자, 이거 일일이 다 쓰면 힘들어 이제. 자, 바로 할 거야. 얘가 x 세제곱으로 바뀌었겠지? 맞아 안 맞아? 아, 써야 돼. 이 세제곱은 앞으로 간다고. 이 정도는 바로 쓸 줄 알아야 되겠지 이제. 그죠? 더하기 f1x는 로그 2x이기 때문에 4 로그 2의 x가 되더라 이 말이야. 맞아요? 다음 f3x는 f2 집어넣은 거니까 2x 세제곱 더하기 f2의 x. 자, 이게 조금 귀찮긴 하겠지만 수학은 귀찮아를 하면 안 되겠죠. 맞아요? 그러면 잘 봐. F2는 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다 이제 x 세제곱을 집어넣겠지. 맞아요? 예? 여기에다 x 대신 x 세제곱 집어넣으니까 여기 x 세제곱 집어넣으면 3은 또 앞으로 내려가. 4, 3, 12 로그 2의 x가 됐겠죠. 맞냐? 더하기 f2x가 얘라고 했으니까 4 로그 2의 x. 그럼 16 로그 2의 x가 됐겠죠. 그럼 얘는 또 f3의 x세제곱 f3의 x를 더해주면 되겠지. 자, 그럼 f3이 얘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다 x세제곱 집어넣으면 3은 또 앞으로 튀어나가겠죠. 그럼 16에다 3을 곱하면 48이 되겠죠. 48 로그 2x 더하기 16 로그 2의 x. 아, 그러면 64냐? 64 로그 2의 x라는 걸 알 수가 있겠죠. F4의 16이니까 F4의 16은 여기다 16을 집어넣으라는 얘기죠. 근데 니네 16은 2의 몇 제곱이죠? 2의 4제곱이죠? 여기에다가 2의 4제곱을 집어넣으라는 거니까 4가 또 앞으로 내려가겠죠.
그럼 얘는 뭐야? 64 곱하기 4가 답이 되겠죠? 로그 2의 2는 1이니까. 그러면 4, 4, 16, 4, 6, 24, 256이 되겠죠. 자, 얘가 256이야. 따라서 최종식은 로그 4에 256이야. 자, 얘가 4의 거듭제곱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겠지. 정수가 나오니까. 256을 4로만 계속 나눠볼 거야. 아니면 얘도 2의 제곱으로 바꾸든지. 뭐 그건 상관이 없어. 그건 알아서들 해. 굳이 바꾸겠다면 좋아. 그냥 4는 2의 제곱이 되겠지. 그죠? 그럼 256도 그러면 2로만 계속 나눠주면 되겠네. 그죠? 2로 바꿨다면 그럼 2는 2, 2는 4, 2, 8에 16, 2, 6, 12, 2, 4, 8. 이거 2의 몇 제곱이죠? 있을까? 얘가 2의 5제곱인 건 알지? 5제곱, 6제곱, 7제곱, 8제곱. 2의 8제곱. 그럼 2분의 8이 앞으로 나가겠죠? 4가 되겠죠? 이해됐죠? 답은 4. 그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죠? 이게 조금 귀찮을 뿐이지, 근데 해야 돼. 알겠지? 무슨 말인지? 바로바로 나오면 얼마나 좋겠어. 근데 그런 문제는 나오지 않을 거 아니야. 그죠? 자, 답은 12번은 4가 되더라.